삼십일 번 등비수열 힌트라도 있으니까 초항하고 공비를 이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대입해서 한번 볼까요? 자, 첫 번째로 에이 원 더하기 삼의 에이 투, 이것은 A 더하기 삼의 에이 투는 에이알이 되겠습니다. 에이알. 음, 영이라 그러네요. 그런데 여기를 A로 묶어보면, A로 묶어보면 일 더하기 삼 알이니까 초항이 영이 될 수는 없겠죠. 그럼 전부 다 영이 되어서 이런 값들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. 그럼 여기에서 알게 된 것은, 아, 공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가 보다 라는 거죠. 그렇다면 초항을 알아야 되니까 두 번째 힌트로 가봅시다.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A 더하기 에이알, 에이알 제곱. R에다가 대입을 하면 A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 더하기 구분의 일 에이, 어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삼분의 일, 십구분의 칠 되나요? 자, 이것이 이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약분하면 사, 구가 넘어가게 되면 초항 A는 삼십육이다 이렇게 되네요. 그렇다면 급수, 무한급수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삼십육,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죠. 자, 다음 분모는 삼분의 사, 삼십육, 약분하면 구, 구가 번분수 삼에 올라가게 되면 이십칠. 뭐 이거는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.